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 접시꽃이 이제 피기 시작을 하네요. 여기서 한 세대 꽃이 이 정도 피었을 때가 예쁘더라고요. 비가 안 와서 제가 간간히 물을 주고 했더니 너무 예쁩니다. 제가 방울토마토랑 오이를 심었는데 방울토마토가 열렸어요. 여기도 해마다 제가 이렇게 한 3그루 정도를 심는데 엄청 따먹어요. 이게 대추 바늘 토마토거든요. 약간, 예. 거진 11월 달까지 제가 따먹죠. 그리고 여기 오이들도 지금 엄청 주렁주렁 열리고 있어요. 전 개인적으로 오이는 반찬보다는 생으로 많이 먹는 편이랍니다. 작년에는 노각을 심었었는데 별로 한 두세 개 정도 따먹었나요? 그래서 올해는 오이를 심어봤답니다. 엄청 많이 열리네요. 여기 이 주위에는 사랑초들이 엄청 많이 지금 이렇게 피고 있어요.
여기는 또 제가 고추를 이렇게 심어 가지고 지금 이렇게 꼭대기에서 이렇게 하나씩 다 열려 있네요. 이거를 따야 위에 아이가 클 것 같아요. 지금 저희 집 초롱꽃이 주렁주렁 매달렸습니다. 이 안쪽에 보라색 섬초롱하고 치자나무도 이렇게 지금 꽃봉오리를 다 맺고 있네요. 달맞이 꽃도 예쁘게 피었죠. 오늘 또 주말이네요. 5월의 마지막 주말입니다. 여러분들 내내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